It.
지금 이 후배는 왜 자꾸 이러는 걸까요?
I'm not worried about stopping it, Seb.
그치? 학교에서 배운 거랑 현장이랑 좀 다르지? 어?
About not wanting to stop it.
여기서 나가서
Part of me wants to turn.
너는 반드시 치안총감이 돼야 돼.
I don't know why.
난 경찰청장만 시켜줘.
And I can't reason it away. It's...
아, 경찰청장이 제일 높은 자리죠? 어, 치안총감 되면은 경찰서장.
It's like instinct. And it's getting stronger.
Hold on.
This might...
야, 주사기 그거 내 거. 설마 진짜 주사기 사용한 건 아니겠죠? 인벤토리에 있는 주사기는 그대로겠죠? 야, 진짜 영화 같네. 이거 정말 저예산으로 소수의 인원이 만들었다면 진짜 노벨 게임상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노벨 게임상? 십삼 일의 금요일보다 잘 만들었네. 에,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이거? 대단하네요. 자, 뭔가 공간에 대한 그런 것도 그렇고 게임 스토리는 제가 잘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제가 좀 게임의 스토리 이해는 따지는 거를 제가 잘 못하나 봐요. 여태까지 엔딩을 수없이 많은 게임의 엔딩을 봤지만 제가 그 몇 가지 게임들의 엔딩을 봤지만 그 게임들의 엔딩 이해가 안 갔어요.
I'd better start searching for my partners.
아. 자, 일단 아이템 여기, 여기 뭐 있고요. 이게 시골 농부가 땅을 파다가 어떤 유적지를 발견했어요. 근데 그게 유적지인지 그걸 파악을 못하고, 그러니까 유격, 유적지라는 거를, 그러니까 무슨 왕릉이나 이런 거 발견했는데 그게 인지를 하지 못하고 그걸 다 파괴했어요. 그럼 그거 유죄입니까? 무죄입니까? 유죄인가요? 처벌 받나요, 그거? 에. 자, 여기 덫이 있죠? 저기 트랩 있네요. 자, 함정 있어요. 아! 아유, 아유.
아, 내가 왜 이랬지? 쟤 왜 이랬죠? 아, 처음으로 폭탄에 당했네요. 아, 멍청아. 아, 정신 어디다 두고 게임을 하는 거야, 이 자식아, 임마. 에이, 이 자식아, 임마. 아, 그리고 그거 확인해봐야죠. 그거 확인해봐야죠. 주사기. 어, 주사기 두 개 다 있네요. 하나 맞을게요. 진짜 하나 쓴 줄 알았는데 안 썼네요. 자, 여기로 가서 여기 위에도 아이템이 아까 있었거든요. 이건 누구지? 이건 진짜 무슨 누구 왕릉 같다. 왕릉 같죠? 여기 뭐가 있나? 아까 여기 위에 뭐가 있었는데요. 그 재료 같은 거 있었는데 화살 재료. 어, 여기 있다. 이거 먹었고요. 다 먹은 것 같죠, 이제? 더 이상은 없어요. 더 이상은 아이템 없는 것 같아요. 이거 나폴레옹 아닙니까? 나폴레옹? 아닌가? 에! 어, 여기 뭐 있다. 재료랑 경험치. 근데 그 고의냐 아니냐, 고의냐 아니면 자의냐 이걸 판단하는 기준이 참 여러 가지를 보더라고요. 자, 저기 저기 앞에 괴물 있죠? 저 앞에 괴물에 몰래 가서 죽일 순 없나? 자, 일단 등장 꺼주고요. 자, 몰래 가서 죽일 수 있으면 좋겠다. 자, 저기 뒤 바라보고 있네요. 가서 죽일 수 있겠네. 아, 야, 여기 있었어. 여기도 있었네요. 한 발, 두 발. 샷건으로 한 번에 빵! 그렇지. 자, 불 붙여주고요. 불, 불 붙어. 그렇지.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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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 번. 무릎. 그렇지. 한 번 더 무릎. 무릎. 그렇지. 불 붙여주고요. 자, 총알 먹고요. 웬만하면 공초, 권총으로 다, 어, 상대를 할게요. 이거, 응. 여기도, 여기도 뭐 있어? 응. 자, 뭐 아이템은 되게 많이 나오는데 별로 좋진 않네. 어, 이거 되게 크다. 이거 왕건이네요. 왕건이. 콧물. 콧물 왕건이. 천점. 에이, 천점. 천점은, 뭐 천점은 뭐 별로 없죠. 야, 너무 어둡다. 자, 불 켜고요. 이건 저격용 총이에요. 배틀그라운드에서도 저격용 총은 탄통에 들어있죠. 되게 크게 나오죠. 저격용 총알은 열 개밖에 못 먹네요.
저, 저쪽에 한 명 있었는데 와서 죽었나? 어이, 쥐새끼. 아, 저거 아니야. 어, 이건 뭐야? 아, 이거 도려내고요. 도려내.
Looks loose.
오케이. 이것도 무슨 열쇠 조각인가? 어어? 어, 열렸다. 열렸다. 열... 자, 여기 일단 아이템 먹을게요. 자, 앉아주고. 어, 야, 왜, 왜. 자, 총알 먹고요. 자, 여기도 먹어주고. 제가 봤을 때 권총도 되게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 이번에 제가 데보라 킴한테 가면요, 데보라한테 제가 권총 서비스 좀 받을게요. 권총. 이건 뭘까? 이건 안 부서지나? 아예 안 부서지네요. 아래 뭐 있나? 아래는 뭐 없고요. 자, 여기, 여기, 아, 여기 재료 있다. 어, 저격용 총은 더 이상 먹을 수가 없네요. 아, 이거 뭔가 되게 아쉽다. 스킬을 많이 찍지 못해서 뭔가 아쉽네요. 어, 이거 왕건이 천 점이죠? 아, 이거 좀 많을 것 같아. 이건 한 오천 점 주는 거 아닐까? 지하 묘지에 남겨진 쪽지. 이건 세 번째죠. 살려줘요. 쇠가 부딪히는 소리. 살려줘요. 살려줘요. <clears throat> 자, 몇, 아, 팔백 점은, 팔백 점은 들어가시고, 네, 팔백 점은 뭐, 음, 뭐 얘기할 것도 없죠. 팔백 점. 뭐야. 어, 저기, 아니야, 아니야. 자, 일단 아래로 내려갈게요. 지금 제가 전력 질주 안 합니다. 조깅으로 가고 있어요. 천천히 뛰어서. 저기,
Oh, shit.
지금 저 녀석이 문을 잠궜죠? 방금 전에 무슨 괴물, 아까 봤던 괴물 나왔어요. 자, 이거 붙여주고요. <clears throat> 자, 총알. 권총 총알은 되게 많이 모인다. 오케이, 오케이. 권총을 많이 쓸 것 같아요. 화살도 많이 쓸 것 같지만 권총도 많이 쓰지 않을까 싶네요. 여기 문이 열리나? 여기 또 데보라한테 갈 수 있는 그거고요. 몇 점 모았지 내가? 아니 아니. 문을 여는 게 아니라 아니야 아니야. 아직 아니야. 그렇지. 이거 먼저 먹어야지. 아, 오천팔백 점. 오천팔백 점은 뭐 살 게 없죠. 아이템만 먹고 나올게요. 아이템 먹고요. 이건 제 일지죠. 릴리의 출생 통지서. 릴리 카스테야노스의 탄생을 축하합니다. 제 딸인 거죠. 칠 파운드 삼 온즈 십사 인치. 제 딸입니다. 아, 안 가, 안 가, 안 가. 안 들어가. 나중에 들어가자, 나중에. 아.
여기다 방금 전에 하나 먹었던 돌을 하나 끼워 놓고요.
It fits.
그렇지. 자, 이제 두 개 남았죠? 아유, 뭐 느낌 안 좋다 이거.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어, 좀 틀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이쪽 왼쪽은 왼쪽, 오른쪽은 오른쪽. 일단 왼쪽부터 클리어 할게요. 이게 왼쪽 페이지입니다. 왼쪽 페이지. 독가스? 독가스? 독가스니? 잠그면 되지 뭐. <clears throat> 잠그고요. 자, 좀 사라지면 갈게요. 오케이, 클리어. 아, 야, 야, 이제부터는 문 그렇게 발로 차지 마. 야, 이제부터는 그렇게 차면 안 된다. 야, 이제 괴물 있을지도 몰라. 자, 저 앞에 저 괴물일 거예요. 저 앞에 저거 괴물일 겁니다. 야, 이건 예상 못했다. 자, 저건 예상 못했네요. 자, 제 호기심이 저를 살렸네요. 야, 애들 또 나오네. 자, 잠깐 볼게요. 저 녀석 몰래 뒤로 가서 암살할 수 있으면 좋겠네요. 그래, 계속 거기만 봐. 계속 거기만 봐. 그래. 옆에도 괴물이 있네요. 아유, 야야야야, 시간. 어휴. 자, 하나, 둘, 그렇지. 셋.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자, 불로, 불로 태울 필요가 없네. 얘도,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야, 야. 얘 죽이고 나서 열어야겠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열 수 있는 거 아닌가? 야, 아니, 거기 하지 말고, 이거 어떻게. 아니, 아니, 이거 문을, 문을 이 안, 장난 그만하고, 이 문을 열어보라고. 아니, <laughs> 이 자식아. 아, 진짜 말 더럽게 안 들어, 진짜. 이 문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깨야 되나? 아, 이걸로 깨는 거였구나. <clears throat> 자, 이 안에 권총 총알이 있죠? 총알 너무 많이 썼어. 한 방에 다 채웠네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고문기구죠? 그 고대 고문기구 같아요. 중세시대 보면은 진짜 고문기구가 많더라고요. 우리나라도 그렇고 아시아도 물론 많습니다. 아야야야, 그렇지. 여기는 그렇게 해도 돼. 자, 성냥 먹고요. 일단 병 들고 갈게요.
저 아래 뭐 먹을 게 있나? 불태울 필요 없어. 아니야, 불태워보자. 아이템 주는가 불태워보자. 안 주네요. 아이, 성냥 아까워. 자, 이거 담아 들고요. 그리고 여기 덫을 먼저 해체해 놓을게요. 제가 갑자기 도망 나오게 될 상황도 있으니까 해체해 두고요. 먹고. 아, 여기는 자, 어, 이거 제이슨 가면 아니야 이거? 도끼를 들지 말고, 야야야, 문 열어 임마, 문 열어. 지금 눈이 점점 커지네요. 점점 제가 있는 거를 눈치를 채고 있다는 얘기예요. 저 안에 사람 있네. 저 안에 있네요. 자, 아야, 빗나가면 안 돼. 샷건은, 아니, 저격용 총은. 오케이, 저격용 총알 또 나왔네요. 잘 나오네 아이템. 얘네는 시체를 태울 필요가 없어 보이는데 하나만 태워볼게요. 네, 태울 필요가 없어 보여요. 자, 재료 먹고, 이거 콧물 먹고요. 이거, 이거 저격용 총알 먹고요. 어, 하나 쓸게요. 주사 하나 쓰고 먹을게요. 어, 저격용 총도 장전해주고, 장전하면 아마 먹을 수 있을 겁니다. 자, 먹고요. 그리고 주사 하나는 쓸게요. 한 발 맞고, 버리고 가느니 하나 쓰는 게 낫죠. 하나 쓰면 하나 먹을 수 있으니까요. 먹었고, 야, 야, 여기, 야, 여기 함정이 있었구나. 아, 삽될 뻔했네. 아, 삽될 뻔했네요. 이건 뭐야? 술병 필요 없어. 야, 생각 없이 들어갔는데 이거 천장도 잘 보고 다녀야겠다. 천장에 또 뭐 있죠? 자, 이쪽으로 계속 이동할게요. 한번 들어갔던 문은, 열려있는 문은, 제가 열어놓은 문은 열려있으면 좋겠네요. 이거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렇게 간단하게 잡을 수 있었구나. 어. 자, 저 뒤에 폭탄이 있죠? 저 뒤에 폭탄이 있습니다. 그렇죠?
해체하고요. 어우, 아슬아슬했다. 자, 해체해주고 수류탄은 더 이상 먹을 수 없고요. 수류탄도 하나 들고 있으면 또 먹을 수 있나? 자, 손에 들어주고. 자, 안 먹어져요. 네, 안 먹어집니다. 여기는 함정이 되게 많네요. 함정이 많아서 조심해야겠다. 아, 야, 이거 빨리 내려가. 이거 뭔가 불안해. 저거 아마 괴물일 거예요. 저기서 괴물이 나올 겁니다, 아마. 자, 금고괴물. 가스. 지금 가스 독 때문에 지금 제 우측에 뭐가 나왔죠? 이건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본데? 자, 넘어가고요. 오케이. 그 다음에 다음, 어, 어, 야, 시간이 없어. 시간이 없어. 자, 그렇지. 자, 불 태워주고요. 오케이, 오케이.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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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그렇지. 자, 넘어가고요. 오케이. 이러면 가스가 다 멈췄죠? 자, 다시 돌아가서 이거 먹어주고. 아, 샷건을, 자꾸 샷건을 제가 쓰게 되네요. 권총을 쓰라니까. 혹시 먹을 수 있는 아이템, 저기 아이템이 또 있죠? 먹고요. 아이템들 파밍을 잘해야겠다. 여기, 여기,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면 어디야? 아, 저기 사다리가 있네요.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요. 내려갈게요. 저기 위에 아이템 먹을게요. 자, 먹고. 자, 저기 뭐냐? 덫이 있네. 자, 위아래 잘 보면서. 위아래. 위아래. 어, 왔어? 자, 이렇게 죽이면 무릎을 맞춰서 넘어뜨리는 게 더 나을라나? 한 대 더. 야, 왜 안 넘어져? 두 발. 안 넘어져. 어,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해서 태우는 거. 어, 이렇게 하면 좀 더 간단하나? 헤드샷이나 근데 저렇게 무릎을 꿇리는 거나 총알 개수가 똑같이 들어갔는데요. 여기도 덫이 있고요. 이거 트랩을 해체를 해야 돼요. 이거 부비 트랩. 자, 아슬아슬하다.
자, 이쪽에 덫을 해체를 해놓을게요. 아, 이것도 자, 먹어주고요. 여기 올라갈 수 있나? 뭘 먹었어? 올라가려고 했는데 뭘 먹었네요. 자, 여기 올라갈 필요가 없는 곳인 것 같죠? 나갑시다. 이거 그거 같다. 십자군 묘지 같지 않나요? 십자군 묘지? 그 영국의 지하에 가면은 그 하수도 있는 데 있잖아요. 그쪽에 그 영화나 이런 데 보면 십자군 묘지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묘, 묘지 위에 아예 그냥 도시가 있는 거예요. 네, 지민사랑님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음. 아니요, 십자군 묘지. 그 묘지요. 어, 여기도 비비, 부비트랩이 있죠? 야, 이거 바닥에 설치해놔서 이거 못 볼 뻔했다. 자, 일단 해체하고요. 자, 위아래 잘 보면서. 야, 부비트랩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진짜 이거 진행 속도가 봤네, 봤어. 봤어요. 얘는 이거 누워있으니까 불러 못 해오나? 아, 쥐새끼들. 야, 얼굴 보여줘봐, 얼굴. 아, 얼굴을 보여줘. <laughs> 아이, 진짜. 아유, 진짜 넘어갈게요, 일단. 그렇지. 하나, 두 대. 한 방 더. 그렇지. 한 방 더. 어, 야, 뭐야, 뭐야, 뭐야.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언제 왔어, 언제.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언제 왔어. 뒤에 없죠? 야, 이거 발로, 발로 못 죽이냐, 이거? 아유.
아, 죽었다. 발로 차서 죽일 수가 있네요. 한 대 맞추고 발로 차주고 한 번 더 발로 차주고. 그렇지. 이러면 죽네. 간단하네요. 너는, 너도 한 대 맞추고, 어, 넌 그냥 죽었네. 자, 권총이 근데 열여섯 발을 썼네요, 방금. <laughs> 지금 권총이 지금 총알이 얼마 안 남았어요. 이제 네 발 남았습니다. 이러면 또 피치 못할 사정으로 샷건을 쓰게 되죠. 에이, 진짜 쉽지 않구만. 총알 아끼기가 쉽지 않네요. 가는 길에 권총 총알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글쎄요. 보스전을 아마도 곧 할 것 같아요. 이건 보스가 빨리빨리 나와서. 아, 저, 쟤네 안 죽이고 그냥 와도 됐네. 아, 생각해보니까 쟤네 안 죽이고 와도 됐네요. 여기서 그냥 문 닫으면 그만 아닙니까? 자, 함정 있는지 보고요. 그리고 나가면 또 혹시 부비트랩 있는지 보고요. 없어요. 없습니다. 혹시 총알 있는지도 봐주고. 어, 저 옆에 먹을 거 많다. 일단 이쪽으로 갈게요. 권총 총알을 좀 많이 먹어야겠다. 여기 아이템 없나? 이쪽에는 아이템이 없고요. 올라가시죠. 음. 아까 그 박스 괴물이 그 보물상자 괴물 있잖아요. 상자 괴물. 그 녀석이 제가 알기로는 무적으로 알고 있거든요. 어, 이거는 이렇게 해서 어, 그래도 안 먹어진다. 안 먹어지네요. 안 먹어집니다. 다른 아이템은 없니? 어, 여기 총알 있다. 오케이, 권총 총알. 열일곱 발 정도 더 먹을 수 있네요. 아, 여기서 이거 먹고 다시 돌아가면 되겠네요. 이거 먹- 어, 어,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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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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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내려가야 돼. 뛰어 내려갈 수 없나? 사다리로 내려가고요. 두 번째 서판을 먹었습니다. 이제 세 번째 서판 먹으러 방금 전에 제가 왼쪽으로 왔거든요. 정면에서 바라봤을 때 지금 여기가 왼쪽으로 온 길인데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진짜 그런 말 있잖아요. 그 영국의 런던인가? 묘지 위에 지어진 도시라고. 그런 말 있지 않나요? 어디서 제가 들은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 아유, 스태미나. 야, 얘 문, 문이 왜 없어? 문이 왜 없지?
아, 이거, 이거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돌려야 되죠? 안 돌려지는데? 아, 예, 에담님, 안녕하십니까? 네. 잘, 잘 놀다 오셨나요? 어? 이거 왜 안 돌려지지? 뭐야, 이거? 이거 혹시 이거 깨야 되나? 아니고요. 뭐야, 이거. 이거, 아니고요. 아, 총알만 세 발 날렸네. 문이 이걸 열어야지 내가 갈 수 있는데? 어, 여기 계단 위에서 뭔가 다른 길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아, 너무 피곤하셨나요? <laughs> 그래도 즐겁게 놀고 왔으면 됐죠, 뭐. 다시 한번 볼게요. 다른데 길이 없는 것 같은데요? 여기 안에서, 아! 아유. 멍청아. 왜 살아? 네가 사람이니? 어? 아니, 기다, 참을성이 없으니까 이거 게임하는데 시간이 더 걸리죠. 참을성 있게 기다렸으면 바로 열, 문이 열리는데 그걸 돌아서서, 어? 아유, 진짜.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자, 오른쪽으로 갈게요.
Just one more.
이제 마지막 하나입니다. 여기서만 하면 돼요. 자, 여기, 아, 저 혹시 덫이 있는가 보고요. 이 게임은 덫이 많이 있습니다. 자, 주사 한 대 맞을게요. 한 대 맞고, 자, 이거 먹고요. 자, 먹고, <clears throat> 자, 이것도 하나 먹고, 예, 이거 재료죠? 부품. 부품 먹고요. 이것도 틀어놓고,
That cockroach, that sycophant, living off me, feeding off my work. I'll have to figure out how he got the combination to my safe.
자, 여기저기 덫이 있어요. 덫이 있는데 왜 있을까요?
There's no time for that now.
왜?
I'm so close. No one can ever have that data. It is mine.
잠깐 이거 틀어볼게요. 이거 작동시켜 볼게요.
Whoever opens that safe next had better be ready to pay the price.
자, 이거 타면 올라갈 수 있나? 아니, 아니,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자, 아닌 것 같아요. 어, 아니네. 네, 아니었어요. 이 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았는데, 이제 더 조심하고. 이건 뭐지? 이거 부술, 부, 아야, 못 부수고요. 어? 뭔 소리야?
자, 이쪽으로 나갈 수가 없습니다. 온 길로 되, 되돌아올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어, 자, 여기 또 부비트랩이 있었죠. 야, 진짜 그 월남전이나 이런 전쟁할 때 이런 거 얼마나 살떨렸을까. 이런 부비트랩. 막 천장에서 떨어지는 그 신관, 아, 그 수류탄 폭탄 막 이런 거 얼마나 무서웠을까. 이거 내려가면 더 치겠죠? 그렇지, 그렇지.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어. 어, 야, 올라간다. 올라간다, 올라간다. 야, 이거 어떻게 해. 야, 이거 올라간다. 어. 야, 넌 뭐야? 야, 이거, 이거, 야, 넌 뭐야? 일어나는 거야? 다시 엎드려. 다시 엎드려. 엎드려. 그렇지, 그렇지. 자, 불로 태우고요. 불로 안 태워지네? 불로 안 태워지는데? 아유! 자, 발로 차고. 어디야, 길이? 길 어디야? 여기야? 어떻게 가지? 아야, 총알 없어. 총알 없어. 누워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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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워있어. 누워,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누워있어. 자, 총알 먹고요. 어, 얘를 잡으니까 문이 열리네요. 자, 여기 조심하고. 부비트랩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자, 이쪽 앞쪽에, 여기 양쪽. 이게 앉아서 가면은 부비트랩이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웬만하면 앉아서 가세요. 혹시라도 플레이를 하시게 되면. 이